네? 조연 배우분들, 예, 무대 뒤에 어, 자, 예, 이게 참 백조 같네요. 아까는 멋있게 부르시다가 뒤에서 지금 야, 야, 튀어, 튀어 이러면서. <laughs> 자, 조연분들 모시겠습니다. 하실 수 있으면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나오시고, 예. 저희가 위치를 따로 짜지 않아서 올라가셔서 좀 자연스럽게, 예, 에스코트 부탁드리시고. 아, 저, 저는 에스코트 안 할, 예, 안, 안 할 거예요. 우리 홍대 언더그라운드 밴드 마리안스. 자, 제가 옆으로 좀 빠질게요. 사진, 예, 지금 너무 일반적인, 일반적인 사진인데, 예, 일반적으로 찍겠습니다. 예, 되게 노멀하게, 예. 왼쪽부터 보시면서, 예, 우리 노래 들었지? 우리 노래 이 정도야. 이런 표정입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 둘, 셋. 네. 이번에 오른쪽 보시면서, 예, 사진 잘 찍어주시고요. 특히 혁주 배우님 근육 지워주세요. 이런 약간, 약간 부, 부탁하는 듯한 네, 표정. 하나, 둘, 셋. 자, 그, 조금 포즈를 좀 바꿔볼까요? 이렇게 좀 섞여서 다르게 좀 이렇게 모여서, 예, 가족인데, 가족도 있고, 이렇게, 사실 가족이잖아요. 드라마상. 이렇게 우리 아들, 딸, 극중에서 엄청난 역할들을 많이 하는데, 저희 시연에서는 좀 안 보였었는데, 이렇게 예, 모여서, 예. 자, 이번엔 가운데 보시면서, 예, 원래 사진 그 카메라 렌즈 보는 거 약간 촌스럽다고 그러잖아요. 약간, 예, 멀리 좀 살짝 조명 라인 저, 어, 예, 저 높은 곳, 네, 김길이 이쪽 보면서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생각보다 입금이 빨리 됐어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주연분들 사진 마무리하고요. 우리 주연분들 모실게요. 우리 같이, 아니, 주연분들과 같이, 함께. 주연분들과 같이. 예, 차지연 배우님 지금 여러 가지 작품에 대한 회의 좋은데 사진 찍어야죠. <laughs> 자, 저희 앙상블 배우분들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인데 너무 좁아서 이렇게 뭐 주주연분들만 찍게 됐으니까 사진 이쁘게 찍어주시고요. 네. 자, 그 사진 제목은 본의 아니게 흑과 백, 바둑 뭐 이런 거 될 것 같아요. 예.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왼쪽 우리 카메라 기자님들 보시고 한번 찍을까요? 왼쪽 보시고. 네. 우리 황건익 배우님 최고예요. 이거 굉장히 예, 예, 상투적이지만 괜찮습니다. 예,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시고, 오른쪽, 예, 김민수 배우님 역시 베테랑이세요. 입을 크게 벌리고 활짝 웃으시면서 매진된 거죠. 예, 매진 감사 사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아, 황만익 배우님, 예, 좋아요. 하트. 자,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우리 주연 배우분들만 남고, 주연 배우분들, 우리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네 분 사진 찍겠습니다. 예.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를 때는 어, 통장에 개런티 입금됐다고 생각하시고 찍는 거예요. 갑니다. 왼쪽 보시면서, 예, 예, 하트, 저 손하트, 예. 남들이 다 하지만 그래서 저희도 꼭 해야 될 것 같은. 왼쪽부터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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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왼쪽. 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른쪽 보고 하나 찍을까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프란체스카만 남겨놓고 잠깐 우리 로봇 분들은 잠깐 여기서 대기해 주시면 되고요. 새로운 프란체스카, 네, 싱클이 너무 놀랍다는 우리 프란체스카 두 분과 찍습니다. 아니, 실제 프란체스카와 너무 딱 맞다고. 예. 차지연 배우님, 어, 저는 그 정도 아니에요 라는 눈빛으로 쳐다보시는데. <laughs> 자, 찍겠습니다. 두 분, 예. 평소보다 조금 더 친한 척하면서 찍겠습니다. <laughs> 예, 고마워요. 예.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왼쪽 보고 한번 찍을까요? 네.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보고요. 차지연 배우님 크게 웃으니까 더 이쁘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정말 저한테는 시대를 이렇게 건너뛰면서 노래 잘하는 배우들로 너무 유명했던 배우 두 분입니다. 잠깐 빠져주시면 우리 또 로봇 분들 두 분 찍을게요. 네. 계단 조심하시고. 네, 넘어지면 엉치뼈가 굉장히 아파요. 자, 찍겠습니다. <laughs> 사진. 자, 하나, 둘, 셋. 자, 수없이 많은 후보를 받았을 텐데, 매디슨 카운티 다리로 뮤지컬을 쓴 우리 강타 배우님과 매디슨 카운티 다리의 주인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박은태 배우님. 자, 왼쪽에, 아니, 오른쪽부터 이번에 한번 찍겠습니다. 오른쪽부터. 하나, 둘, 예, 두 분이 정하세요. 부인지 최고인지. <laughs> 하나, 둘, 셋. 네, 왼쪽으로 보시면서, 네, 왼쪽은 부인 짜지 말죠. 저 같은 극중에 사진작가인데, 예, 내셔널 지오그래피 사진작가잖아요. 그죠? 예, 사진작가가 사진작가 바라보듯이 약간 우수에 젖은 그런 느낌으로. 예, 우수예요, 우수. 우수 아시죠? 우수. 예, 가을 우수. 예, 가을의 그림 알죠? 강타 배우님 조금 오버해요. 네. <laughs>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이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무대 정리할게요.